와씨 무슨 장난권이야?
막 종이가 바람에 흔들리듯이 어머머머머.
어머머.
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처럼.
어, 그 라바에 나오는 그.
어, 진짜 그렇다.
그니까.
아, 라바가 그런 효과가 있네.
아니,
그러니까 약간 되게 얼굴은 사마귀처럼 생겼는데 허리가 일자야.
더 뒤로 와, 여보, 더. 정아, 더 이리로 와.
아빠. 그치? 어? 엄마. 쟤 얼굴 생긴 건 사마귀처럼 생겼는데 허리가 일자야.
얼굴이 거의 없어 보이는데?
아니야, 있어. 얼굴, 얼굴 있어.
어머, 야, 옛날보다 사막.
예전에 할머니 맨손으로
저 이거 사마귀 아닌데.
여보, 이거 사막이야?
사마귀 잡아.
대벌레라니까?
대벌레.
엄마,
야, 아니야.
얘, 얘 되게 사람 팔처럼 막 이리 오라고 이러는 것 같아.
엄마,
엄마, 우리나라에는 이런 색 사마귀 없어.
응?
엄마.